이렇게 기록유산 보존이 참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 기록유산이 보존되는 게 중요한 이유 특별하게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그 기록 그러면 대부분 기록하는 사람을 되게 위대하게 보거든요. 근데 개인의 기억이 사실은 인류의 기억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건 기록의 보존자들입니다.
아, 보존자.
네네네.
네.
그리고 이 기록을 보존하려고 하는 문화와 정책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 이제 한 세대 한 세대 전승될 때마다 이 기록은 여러 이유에서 없어지기도 하고 또 훼손되기도 하고 여러 어떤 사상적 이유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없어지기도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기록유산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보존시킬까 하는 것들은 사실은 기록하는 것만큼이나 쉽지 않은 그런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선왕조실록이나 혹은 뭐 승정원일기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그 기록의 시스템을 보면 굉장히 놀라울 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한국이 갖고 있는 어떤 그 기록에 대한 중요성을 좀 인정받는 이런 계기가 좀 될 수 있다고 보고요. 이게 또 하나는 뭐냐면 조선의 기록률 얘기할 때 제가 굉장히 좀 의미 있게 바라보는 게 국가적 차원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개인과 공동체에서도 이게 기록하고 기록을 보존하는 정책이 문화적으로 굉장히 높게 이렇게 이루어져 왔고, 그게 지금 현재 우리가 이만큼 많은 기록유산을 보고 또 전승하고 연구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국내에는 이제 16건의 세계 기록유산이 있고 아태 기록유산은 이제 6건이 있습니다. 우리 경상북도는 유교책판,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이 세계 기록유산으로 되어 있고, 요번에 이제 내방가사하고 삼국유사가 아태 기록유산 됐지 않습니까? 그 전에 이제 우리 한국에 편액하고 만인소가 있습니다. 국내 기록유산의 보고가 우리 경상북도 안동이다. 이런 부분들을 전 세계적으로 좀 인정을 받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그 과정에서 짧은 기간 동안 60만 점 정도 모았습니다. 국학 관련 자료를 국회 도서관 또 서울대 도서관을 능가하는 그런 분량입니다. 국학진흥원의 역할이 높았었고 그런 저력들, 노하우 때문에 이제 유치 제안을 했고 요번에 이제 사무국을 국학진흥원 내에 이제 두게 된 것 같습니다. 세계 기록유산의 중심 경상북도 안동이 세계에 알려지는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좋은 계기가 되었네요.
네.
네, 또 덧붙이자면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기록이 단순히 지역적인 가치를 띠는 것을 넘어서 인류 보편의 가치를 담고 있어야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발굴해낸 그런 기록 콘텐츠들의 어떤 세계성과 어떤 인류 보편성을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름만 들었을 때는 한국국학진흥원, 뭔가 중앙정부 중심에서 주도적으로 만들어낸 기관으로 처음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국학진흥원 설립 당시에 경상북도라든가 지역에서 주도해서 기관을 만들어냈거든요.
네.
사실 기록의 세계도 평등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서울 중심적이고 <laughs> 중앙 중심적이어서 어떻게 하면 이 지방 분권 시대에 기록의 가치를 다양하게 하느냐라는 시대적 과제가 있는데, 그런 면에서 국학진흥원과 경상북도 이런 활동들이 굉장히 좋은 사례로 우리가 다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